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정보통신공학전공 이 학번 재학생 김다빈입니다.
멋있다!
먼저 영남대학교 탄핵반대 시국선언에 참여해주신 재학생 및 졸업생 선배님들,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영남대생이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더 이상 반국가 세력에 의해 침몰해가는 대한민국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지키고 우리나라를 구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용기 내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잘한다.
지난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셨습니다. 처음엔 이 평화로운 대한민국에 계엄령을 왜 선포하셨는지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십이월 십이일 대국민 담화문을 통해 저는 지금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맞습니다.
그 위기 중 하나는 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국민의 주권 행사인 투표에 부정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맞습니다.
그 중심에는 무능하고 부패한 기관인 선관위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감사원이 선관위의 경력 채용을 전수조사한 결과 천이백 건이 넘는 규정 위반이 드러났습니다. 선관위 간부와 직원들은 자식과 친인척을 부정한 방법으로 채용하고 감사에 앞서 증거를 인멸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이공삼공 청년들은 취업을 위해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을 투자하지만 선관위는 그런 청년들의 노력을 무시하고 짓밟는 짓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선관위의 이런 행보는 대한민국에서 공정성을 해쳤습니다.
맞습니다.
선관위는 북한의 해킹 공격에 대한 국정원의 점검을 거부하였습니다. 또한 서버 보안을 무자격 업체에 맡겼는데 이 업체는 문재인의 후원 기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맞습니다.
너무나도 수상합니다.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국정원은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을 단 오 퍼센트만을 점검하였지만 그마저도 인터넷망과 업무망, 선거망을 분리하지 않고 제 휴대폰 비밀번호보다 못한 일, 이, 삼, 사, 오 같은 비밀번호를 사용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이는 해킹과 조작을 일삼는 북한에게 두 팔 벌려 환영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맞습니다.
사전투표 개표에서 접지 않은 빳빳한 신권 다발 같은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배춧잎 투표지, 본드로 떡칠된 투표지 등 일반적인 투표지와는 다른 비정상적인 투표지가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선관위는 빳빳한 투표지가 형상 복원 능력이 있다는 동영상을 게시하였으나 이는, 이를 소리 소문 없이 삭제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선관위는 떳떳하지 못하니 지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또한 일장기 투표지에 대해 투표관리관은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다고 선거 무효 소송에서 직접 증언하였습니다. 한치의 오류도 없어야 하는 선거에서 이렇게 많은 비정상적인 투표지가 발견된 것에 대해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선관위는 대법관이 위원으로 있어 영장에 의한 압수수색이나 강제수사가 불가능합니다. 선관위가 협조하지 않으면 부정선거 검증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맞습니다.
또한 선거 무효 소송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을 보면 편파적인 판정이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맞습니다.
특히 선거에 관한 모든 정보는 선관위에게 있지만 대법원은 입증 책임을 원고인 변호인 측에 있다고 한 부분에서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선관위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맞습니다. 사기 집단이다.
아무도 견제할 수 없는 기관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부패하기 매우 쉬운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대법원도 사실상 선관위와 한패인 것과 다름없습니다.
맞습니다.
탐욕에 물들습니다.
한국산 전자개표기를 수입한 키르기스스탄, 콩고, 이라크 등 해외 여러 국가에서도 부정선거 논란이 있습니다. 특히 이라크는 스물네 개의 투표함에서 전자개표기 결과와 수작업으로 진행한 재겸, 재검표 결과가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발생했다고 발표하며 한국산 전자개표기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작금의 현실 속에 우리나라만 부정선거가 없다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가짜 국회의원 사퇴하라.
이 사실 앞에서 저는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국회보다 더 많은 계엄군을 선관위에 투입하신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선관위는 그동안 어떤 의혹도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같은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신뢰할 수 없는 기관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관위 법제 집단이다. 사기 선거다. 법제 집단이다.
초등학교 반장 선거조차 대한민국 선거보다 더 투명하고 공정합니다.
맞습니다.
지금의 선관위를 반드시 해체하여야 합니다.
맞습니다. 해체하라! 해체하라! 구호 한번 외쳐줘요. 구호 한번 해체하라고.
선관위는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선거 과정에서 전자개표기를 없애고 사전투표를 폐지해야 합니다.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우리도 대만처럼 투표함을 이동시키지 않고 당일에 즉시 개표하는 방식으로 바꿔야 합니다.
맞습니다. 당일 투표로 하라!
투표에서 개표까지 의혹이 전혀 없는 깨끗하고 투명한 선거 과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부정선거 가능성과 관련해서 수많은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이를 극우의 음모론으로 치부하며 부정선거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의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맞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될 수 있는 상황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왜 이것이 음모론으로 엮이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민주파출소 운영과 카카오톡과 유튜브 등을 통한 공산당식 검열을 시행하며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는 사람들을 신고하도록 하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말 우리 국민을 위한 정당이 맞습니까?
아닙니다. 간첩 집단이다, 간첩 집단! 공산당이다, 공산당.
대다수의 국민이 부정선거에 대한 검증을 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주권을 더 이상 뺏지 마십시오.
뺏지 마라! 뺏지 마라!
뺏지 마라!
뺏지 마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남녀 갈등, 세대 갈등, 지역 갈등 등 수많은 갈등으로 많이 병들어 있습니다. 조금만 의견이 달라도 서로 혐오하고 싸우는 모습을 보며 왜 우리 국민끼리 싸워야 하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번 탄핵 정국에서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월 일일 부산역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그곳에서 청년부터 어르신까지 경상도와 전라도, 남자와 여자 할 것 없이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부정선거 수사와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야 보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갈등을 부추기는 사람은 우리 국민이 아니었습니다.
이재명이다, 개새끼.
바로 우리나라의 분열을 조장하는 반국가 세력입니다.
맞습니다.
왜 우리는 반국가 세력에 의해 서로 싸우고 있습니까? 이 기세를 모아 다 함께 우리나라를 갉아먹고 있는 반국가 세력을 몰아내고 다시 자유와 정의가 있는 대한민국을 되찾읍시다. 우리는 지금 힘들고 고된 상황 속에 놓여 있지만 이 역경의 끝, 끝에는 우리가 바라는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박사령을 구속하라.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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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반국가 세력인 민주당을 척결하라!
척결하라! 척결하라! 척결하라! 이재명을 척결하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만세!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무효! 탄핵 무효!